안녕하세요. 가구 알려주는 임대리 한샘의 임창빈 대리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모델링 공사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 전문가들과 함께 사례를 보며 알아볼 텐데요. 오늘은 본격적인 사례들을 살펴보기에 앞서 먼저 영상 하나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
계약 후 불어나는 견적과 일정에 늙는다. 무책임한 시공과 에이에스에 늙는다. 리모델링 고통 한샘이 끝냅니다. 당신 편에 서서 한샘 리하우스.
네, 영상 잘 봤습니다. 리모델링을 한번 하면 늙는다 라는 내용 영상이었는데요. 어떤가요? 리모델링 그렇게까지 힘든 일인가요?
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큰 금액이 들어가는 그런 일이고, 들어가는 공정도 많고 품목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신경 쓰다 보면은 어, 고객들이 뭐 늙는다 그런 말이 나올 수도 있죠. 네.
모든 집들이 다 서로서로 컨디션이 다르고 이제 현장마다 다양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일정이 갑자기 변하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기는 일도 좀 자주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
공사가 잘 되고 안 되고도 굉장히 고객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지만 이제 뭔가 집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자가 발생을 했을 때 업체가 그 하자를 얼마만큼 책임을 져줄 수 있는가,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 쓰이는 부분일 것 같거든요. 이런 부분도 사실 공사가 끝난 이후에도 계속되는 고객들의 좀 스트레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아무래도 큰 공사다 보니까 고객들이 걱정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실제로 문제가 있었던 사례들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 시공 관련된 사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사갈 집 전체 리모델링 공사를 하는 중인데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너무 불안합니다. 거실 쪽 베란다 확장 공사를 했는데 마룻바닥도 수평이 안 맞고 벽지도 연결 부위가 터져서 벽지 안쪽이 보이는 상태예요. 당연히 이대로 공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고쳐달라고 했는데 다음 공사 진행이 안 되고 누가 잘못했는지 서로 싸우는 중인 것 같습니다. 원래 하기로 한 공사도 안 되는 것 같고 업체에 물어봐도 며칠째 연락이 없어요. 입주하기로 한 날짜 맞춰서 공사가 끝나긴 할지, 이것 때문에 피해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에요. 네, 말씀만 들어봐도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?
일단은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직접 이제 시공팀을 관리하는 게 아니고 일단 인테리어 업체에다 공정 이제 맡긴 거잖아요. 그렇다면 일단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이 좀 주도적으로 이거를 해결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, 공정 간에 어떤 문제가 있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뜯어보거나 또는 그 공정 간의 이 책임 소재를 따져보면 될 일이거든요. 근데 그거는 나중에 일이고, 어쨌든 간에 공사가 원만하게 진행이 돼야지 고객이 피해를 입지 않는 거고, 그러기 위해서 업체 사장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, 공사가 빨리 정상적으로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예, 리모델링 공사가 굉장히 다양한 공사들이 함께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공사 인력들 간에도 서로 마찰이 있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.
예를 들어서 여기처럼 벽지 손상이 됐거나 했을 때 과연 이거 누가 책임에 대해서 뭐 끊임없이 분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오고 가지만은 사실 모든 그 관리나 진행에 대한 책임은 인테리어 그 업체 사장님이 다 지셔야 되는 게 맞아요.
지금 말씀을 들어보면은 사실 대리점 사장님이 좀 책임을 져줘야 되는 상황, 그러니까 좀 책임 소재가 명확한 상황인 것 같은데 업체에서 바로 조치가 안 되는 게 지금 좀 왜 그런 상황일까요?
일단 리모델링 업체 내에서 좀 소통이 잘 안 되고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. 뭐 영업 담당자가 해결을 못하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뭐 시공팀이 관리가 안 될 수 있는 경우, 이렇게 좀 다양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한 번 더 강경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
이 공정을 진행하는데 이 업체에서 이 모든 시공팀들을 다 직접 운영할 수가 없어요. 어, 일반적인 업체라면은 이제 각 작업자들을 외부에서 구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책임 소재가 지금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이런 일이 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한샘 같은 경우는 좀 이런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?
네, 한샘은 전문 건설업 면허를 보유한 이제 시공 자회사인 한샘 서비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샘 서비스가 모든 공정을 책임지고 시공을 하고 있고, 저도 이 한샘 서비스의 소속인데 이 서비스 내에는 숙련된 시공 인력과 함께 감리부터 에이에스까지 다 책임지고 있습니다.
다음 사례 보겠습니다. 집 전체 리모델링 공사하고 입주한 지 한 달쯤 됐는데 막 입주할 때는 몰랐던 하자들이 많이 보입니다. 마루나 문짝에 스크래치도 많고 실리콘이 이상하게 된 곳도 있어요. 인테리어 공사 끝나고 집 둘러보면서 하자 있는지 어떤지 체크는 한번 했는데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뭘 알아야죠. 새 집이고 깨끗해 보여서 서명은 했는데 엄청 꼼꼼히 봐야 했나 봐요. 여기저기 다시 손봐주셔야 될 것 같다고 업체 쪽에 전화했더니 이미 끝난 얘기고 입주하고 나서 살면서 훼손된 거 아니냐 라고 화를 내더라고요. 감리를 놓친 저도 잘못이지만 끝까지 꼼꼼하게 봐줘야 하는 것 아닌가요? 아, 네, 여기는 조금 까다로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고객 입장에서는 왜 전문가가 있는데 꼼꼼하게 고치지 않았냐? 업체 입장에서는 어, 분명히 같이 봐서 문제가 없는 현장이라고 했는데 왜 뒤늦게 고쳐달라고 하는 거냐? 이런 식으로 좀 시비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. 뭐 이런 경우 혹시 주변에 많이 있으실까요?
대부분 고객님들이 이제 현장에서 인수인계를 할 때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확인을 해야겠다를 잘 모르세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눈에 확 띄지 않는 이상 좀 하자를 찾기도 힘들고, 그죠? 그러다 보면은 이제 사례처럼 나중 가서 뭐 마루가 찍혀 있고, 그다음에 실리콘이 이상하게 되고, 이 사례 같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특히 감리 단계에서 이 전문가적인 도움이 좀 절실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고객 편에서 이제 감리를 해줄 수 있는 좀 전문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한샘에서는 피엠님께서 좀 그런 역할을 해주고 계신 거죠?
네, 뭐 아무래도 제가 맡은 일이 이제 공사를 마치면은 또 이제 현장 소장님한테서 제가 인수인계를 받고, 그 다음에 영업자에게 인수인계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영업자에서 고객님에게로 이렇게 인수인계를 하는 건데, 고객님의 눈 시선에서 하자 감리를 하려고 노력합니다.
일단 이 감리라는 게 실제로 이제 공사가 다 끝난 다음에 감리하는 건 좀 굉장히 늦어요. 최근에 이제 뉴스라든가 인터넷에서 보셨겠지만 뭐 신축 아파트인데 그 안에 막 냄새가 나서 봤더니 뭐 인분 같은 게 있었다, 막 그런 내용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떻게 했는지를 모르거든요. 근데 고객들은 이제 그런 것까지 믿고 업체를 맡기는 건데, 그런 부분들을 이제 중간에 관리를 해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고요. 이제 뭐 감리하는 요령들이 고객님이 안 부족하다 보니까 저희가 더 꼼꼼하게 보고 체크해드리고, 어, 공사 끝나고 났을 때 못 보셨더라도 살다 보면 이제 자세하게 보다 보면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부분까지 이제 업계 해야지만 고객이 좀 더 만족을 하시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한샘 같은 경우는 이제 품질 관리를 위해서 뭔가 이게 다중으로 감, 감리를 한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게 좀 어떤 내용일까요?
시공을 마치면은 이제 시공 현장에서 피엠분들이 감리를 해주시고 이제 영업에서도 이제 확인한 다음에 이제 서명을 하고, 그 다음에 그걸 이제 고객한테 또 인계를 했을 때 고객도 확인하시고 서명하고, 이렇게 저희가 삼 중에 거쳐서 현장을 감리하는 이제 시스템을 지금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제 고객 전담 콜센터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어, 이런 모든 그 고객 피해 사항에 대해서 본사가 충분히 관리하고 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품질 보증 체계를 좀 갖추고 있습니다. 그 더불어서 고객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또 추후에 일어나고 있는 어떤 문제나 아니면 공사 과정 중에 어떤 불편한 건 없었는지 저희가 한 번 더 묻고 있기 때문에 저희 여러 가지 제도들을 통해서 충분히 저희 품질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는 하자보수 관련된 문제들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는 사례를 하나 살펴보는 게 아니라 좀 퀴즈 형태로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리모델링 공사를 한 지 육 개월이 지났는데 창호 쪽에서 누수가 생긴 걸 알게 됐습니다. 고객 과실이 있는 부분은 아니라서 업체에 수리를 요청했는데 공사했던 업체에서는 수리를 해주지 않는 상황이래요. 수리를 해주지 않는 상황, 왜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?
계약서를 좀 미비하게 작성하는 경우에 누가 책임져 주냐에 대해서 이제 좀 분쟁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약서에 하자 보증 기간이나 어떤 보수 책임이 정확하게 명시가 되지 않으면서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
이런 사례들이 의외로 이제 많긴 한데, 좀 업체가 폐업을 하게 돼가지고 하자보수를 못 해준 경우들도 꽤 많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고객은 그 창호업체랑 다이렉트 계약한 게 아니고 이 인테리어 업체를 끼고 한 거기 때문에 그 업체가 이제 뭐 문제가 있어가지고 없어졌다 그러면 이런 하자보수를 이제 받을 곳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업체가 얼마나 좀 건실한 업체인지, 좀 영업한 지 오래됐는지 그런 것들 고객이 좀 알아볼 필요는 있죠.
제 생각에 또 업체 내에서도 책임이 갈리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고객님은 사실 인테리어 업체랑 계약을 했지만 인테리어 업체는 또 다른 시공사랑 이제 이중으로 계약을 했을 경우도 있거든요. 특히나 지금 이 사례처럼 창호는 A 쪽에서 했으니까 A 쪽에 얘기를 하라 하고서는 이제 인테리어 업체는 빠져버리면 고객은 이 A랑 연락할 방법도 없고 A에서는 이제 뭐 신경도 안 쓰니까 이제 골치가 아픈 거죠.
일반 업체에서 하자 보증을 해줄 수 있는 그 범위를 넘어서서 만약에 사고가 발생을 하면은 업체에서 이제 나는 모르겠다 하고 이제 도망가는 <laughs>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아까도 얘기해 주셨지만 업체의 규모나 뭐 실내 건축 면허를 가지고 있느냐, 왜냐하면은 건축 면허를 받으려면은 그 업체의 그런 자본 규모나 이런 것도 사실 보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실내 건축 면허를 가지고 있는 업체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자본 규모가 있는 업체라서 이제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제 피해 보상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다, 뭐 이렇게 보셔도 좀 무방할 것 같습니다.
인테리어 공사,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 이제 고객들이 가장 많이 피해를 봤다라고 하는 게 하자 보수라고 합니다. 한샘 같은 경우는 하자 보수를 어떻게 지금 하고 있나요?
우선 한샘은 한샘의 자재로 한샘 서비스에서 직접 시공한 모든 현장에 대해서는 본사에서 일 년 동안 예, 무상 에이에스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. 어느 곳에서 문제가 발생했던 간에 일 차적으로 본사에서 조치를 먼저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분들께서 직접 믿고 맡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도 전문가분들과 함께 시공과 감리, 하자보수 단계에서 생길 수 있는 리모델링의 문제점들 사례와 퀴즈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. 시공 단계에서는 어떤 시공팀이 시공을 맡는지가 가장 중요한 점검 사항일 것 같아요. 공사를 마치고 감리하는 단계에서는 정말 꼼꼼하게 보셔야겠는데요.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더 좋겠죠. 하자보수 관련해서는 믿음직한 공사업체를 가-, 잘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 실내 건축면허 보유 여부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, 그리고 출연해주신 전문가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가구 알려주는 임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